자, 복무 신조는 이쯤에서 하도록 하고 다음, 자, 스크린 바뀌었습니까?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병영생활 행동 강령이라는 신조입니다. 이 글귀는 병영생활, 즉 군생활을 하면서 내부에서 병사들끼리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방지하고자 낭독하는 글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66번 훈련생.
166번 훈련생 도도리.
166번 훈련생은 앞에 있는 글귀를 발음을 또박또박해서 큰 소리로 위험 있게 읽습니다.
알겠습니다. 병영생활 행동 강령.
우선
하나, 죄송합니다. 읽겠습니다.
166번 훈련생 제외하고 전부 다 이마 한 대 실시.
한 대!
두 대.
아씨.
미안하다, 천우대다.
한 대 실시라고 했는데 165번 훈련생 왜 두 대를 때립니까? 그렇게 맞고 싶습니까?
166번 훈련생을 위해 한 번 더 맞았습니다.
전우회입니까?
전우회입니다.
머리털은 왜 없습니까?
머리털이 166번 훈련생이 쳐서 아까 날라갔습니다.
전우를 팝니까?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166번 훈련생만 또박또박 앞에 있는 글씨 읽습니다. 실시.
병영생활 행동 강령 하나, 분대장을 제외한 병 상호 간에는 병명이나 지시 간섭을 금지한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병영생활 행동 강령은 저희가 병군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행동 강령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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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군가 교육을 할 겁니다. 지금 10명의 훈련병들 대표로 2명씩 나옵니다. 두 분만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습니까?
164번 훈련병 문나영.
좋습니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한 명 더 지원자 없습니까?
119번 훈련병 위 999.
좋습니다. 두 분.
사장님 누찌놀이 만원 리액션합니다.
23번 훈련병.
163번 훈련병 누찌놀이.
왜 그렇게 좋습니까?
죄송합니다.
오늘 리액션 뭐 했습니까?
좋아요 킹 아!
그렇게 똑같이 했습니까?
맞습니다.
그 투수분은 하루를 피땀 흘려서 힘들게 번 돈입니다. 163번 훈련생은 그 5글자로 모든 걸 퉁칠 생각입니까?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까? 만원의 가치를 하는 리액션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닙니다.
그럼 그분이 만족할 수 있게 이마 세대 시원하게 들려드립니다. 실시.
실시! 한 대! 두 대! 세 대!
그리고 좋아요 킹아.
좋아요 킹아!
좋습니다. 자, 앞에 있는 멸공의 횃불을 큰 소리로 부를 건데 예시 조교가 딱 한 번 들려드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조교, 여기 앞으로. 자, MR이 나오면 조교가 큰 소리로 시범을 보여줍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전우여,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방금 조교가 한 것처럼 부르지만 않으면 합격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164번 훈련병. 뭐 먹습니까?
죄송합니다.
입에 뭐 넣었습니까?
아닙니다.
양 볼에 뭐 있습니까?
없습니다.
해바라기씨 같은 거 넣어놓은 거 아닙니까?
없습니다.
근데 왜 볼이 빵빵합니까? 준비됐습니까? 164번 훈련병.
아! 아!
웃지마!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바다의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 못하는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고향 땅 부모 형제 평화를 위해 저도요 너라도 내가 지킨다. 날 고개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164번 훈련병.
164번 훈련병 나
군가를 부르는 겁니까? 동요를 부르는 겁니까?
분갑니다.
근데 왜 동요처럼 부릅니까? 낮고 위험 있는 목소리로 부르라고 제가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했습니다.
근데 왜 동요처럼 불렀습니까?
아!
다시 처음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낮고 위험 있는 목소리로 부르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켜 사나이 그백으로 오늘을 선다.
웃지마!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저도요 내 너로도 날 고개 횃불 아래 목숨을 건너.
좋습니다.
164번 훈련생 방금 담배 폈습니다.
164번 훈련생.
164번 훈련생 모나영.
담배 폈습니까?
목이 좀 걸걸해서 벗습니다.
당당해.
폈습니까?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161번 훈련병과 162번 훈련병 둘 다 앞으로. 자, 지금 스크린 바뀌었습니까?
바뀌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군가는 뭡니까?
반갑습니다.
아리랑 결의입니다.
아리랑 결혼합니다.
맞습니다. 아리랑 겨레입니다. 딱 한 번만 들려드리니 그 노래를 듣고 두 분이서 번갈아가며 1절, 2절을 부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아!
아리랑 가슴에 꽃을 피우세까지가 1절, 그 밑에가 162번 훈련병이 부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아!
조교가 지금 목이 아픈 관계로 군가 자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7번 훈련병과 169번 훈련병 신납니까?
아닙니다.
신나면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161번 훈련병과 162번 훈련병은 다음 순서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67번 훈련병, 169번 훈련병 앞으로 나오시죠.
167번 훈련병 빵주먹 앞으로.
169번 훈련병 999 앞으로.
자, 그렇게 신이 나면은 앞에서 군가를 부르며 춤을 춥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바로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습니까?
밟아도 불이 뻗는 잔디 풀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는 무궁화처럼 빠바밤 끈질기게 지켜오나 짐의 나라 옛날 옛적 조상 세웠지. 우리 하나로 뭉쳐 힘세고 튼튼한 나라 만드세요. 리아 리아 리랑 스 리스 리스 리랑 아 리랑 가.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 주먹.
본인이 뭐 신사동 호랭입니까?
죄송합니다.
가사를 본인이 만들어서 부릅니까?
죄송합니다.
군가가 장난입니까 지금?
깜빡했습니다. 아닙니다.
원래 군가를 부를 때 그런 태도를 취합니까?
죄송합니다.
169번 훈련병 손가락 들어.
119번 훈련병 미국고 숟가락 들어.
전우의 잘못은 본인의 잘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169번 훈련병 5대 칩니다.
한 대, 다섯 대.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 주먹.
조심하셨습니까?
잘했습니다.
다시 갑니다.
불 뻔 전들.
쉽지 않습니다.
167번 훈련병. 아직도 장난입니까? 169번 훈련병 이마 10대 때립니다. 실시.
실시. 하나, 일곱,
전우야 미안하다.
아홉, 열.
167번 훈련병 정말 미안합니까?
167번 훈련병 빵 주먹 미안합니다.
그러면 167번 훈련병만 전우가 맞은 것의 2배 30대 때립니다.
혹시 안 미안하면 안 때려도 되는 겁니까?
안 미안합니까?
갑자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분 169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65명 빵주먹.
169번 훈련병 미국.
들어가 원위치.
원위치.
자, 161번 훈련병과 162번 훈련병 다시 앞으로 나옵니다.
앞으로!
자, 앞에 있는 군가 이름이 뭡니까?
전선을 간다입니다.
전선을 간다입니다.
161번 훈련병부터 1절, 2절은 162번 훈련병이 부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위험 있는 목소리로 부릅니다.
높은 산 깊은 골. 누구세요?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 상처 입은 노송을 마른
좋습니다. 이음 그대로 이어갑니다.
푸른 숲 밝은 물 숨쉬는 산나 봄이 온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피 스며든 그때 그 자리 이끼끼 바위는 나를 준대. 전우야 들리는가 그 성난 목소리. 전우야 보이는가 한매체 눈동자.
좋습니다. 그런데 162 훈련병이 부르는데 뒤에 있는 전우들은 왜 웃습니까? 162 훈련병, 162번 훈련병.
163번 훈련생이 웃었습니다. 160 훈련병 김갠지.
전우의 잘못은 누구의 잘못입니까?
전우의 잘못입니다.
162번 훈련병이 잘못한 게 아니라 뒤에 있는 전우가 잘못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세대 실시합니다.
세대 실시! 한 대! 아씨, 두찌누리. 두 대! 세 대!
이번에 배울 거는 구급법입니다. 본 조교와 함께 조교가 시범을 한 번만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조교 여기 엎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먼저 이 사람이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어깨를 건드려서 확인을 합니다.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그럼에도 의식이 없으면 큰 소리로 주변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이때 사람들에게 지목을 할 때는 명확하게 지목을 하셔야 합니다. 저기 있는 브론즈 찍으신 분은 119에 신고해 주시고 엉덩이에서 피나시는 분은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와 주십시오. 다음에는 기도 확보를 해야 합니다. 검지와 중지를 턱 아래에 넣고 편안한 자세로 호흡이 가능하게끔 고개를 들어 올립니다. 그 다음에 쓰러진 환자가 옷을 입고 있으면은 상의를 탈의시킵니다. 탈의시킨 뒤 젖꼭지에서 젖꼭지 사이 가운데를 십자선을 긋습니다. 그 사이에 손바닥으로 손을 대고 일직선으로 손이 펴지게 팔꿈치가 굽혀지면 안 됩니다. 분당 100회 속도로 30회를 실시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 둘, 28, 29, 30, 30번이 다 되면은 아까 전에 연 기도로 인공호흡을 2회 실시합니다. 인공호흡을 할 때 코를 막고 엄지손가락으로 환자의 입을 벌린 후 2번가량 인공호흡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걸 언제까지 반복하냐? 구급대가 오기 전까지 이것을 반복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64번 훈련병 앞으로.
164번 훈련병 모나영.
지금 에이스입니다. 제대로 보여주십시오.
아! 괜찮으십니까? 네, 괜찮으세요? 어깨를 툭툭 칩니다.
의식이 없습니다.
환자 발생! 환자 발생! 저 165번 훈련병은 119에 신고해주시고 169번 훈련병은 자동 재생 동기 갖고 주시기 바랍니다.
재생동기? 자동 재생동기는 뭡니까?
자동
재생?
자동 제세 동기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젖꼭지에
꼭지에? 꼭지에 뭐랍니까?
젖꼭지 사이에 십자가를 그어서
인공호흡, 저꼭지 인공호흡.
그은 후 압박을 합니다.
옷은 안 벗깁니까?
옷,
그 사람이 목걸이를 하고 있는지 반지를 하고 있는지 와이셔츠 단추가 있는지 그런 거 확인 안 하고 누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확인을 한 후 와이셔츠를 풀어 제낍니다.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배꼽을 누릅니까?
어디를?
어디로 누르는 거야?
하나, 29, 30. 그 후 기도를 열고 환자 코를 막고 할게요.
뭐 입안을 보여주는 겁니까? 아니면 뭐 바람을 부는 겁니까?
두 번 붑니다.
환자 기절한 것 같은데?
지금 모낭 훈련병 죽었습니다.
아,
<laughs> 왜 죽었어?
2, 하나, 둘, 셋.
그거 언제까지 반복합니까?
예, 119가 오기 전까지입니다.
맞습니다. 119가 오기 전까지 똑같은 사항을 반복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근데 만약 환자가 인공호흡 혹은 심폐소생술 도중에 갈비뼈가 부러져서 나중에 깨어나고 나서 164번 훈련병을 고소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책임집니다.
왜 책임을 집니까? 심폐소생술 도중에 입은 부상은 한국 법상 선한 사마리아인 법이 있습니다.
무죄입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남을 도움으로써 입는 피해, 상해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본인지.
아니지.
자, 벌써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교육은 차 타고 이동해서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안에 들어가니까 헬멧 없어져서 다 빠박이네.
수고하면 TV로 차 따라오십시오. 아시겠습니까?
누가 품에? 뭐야?
하품 누굽니까?
죄송합니다.
졸립니까?
아닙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아!
누가 잡니까 지금?
잡니다.
누가 자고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내립니다.
아!
씨.
실시.
아, 실시.
아우, 아우.
금방 오냐 이거.
아, 죽겠다.
금방 오네.
아, 힘들어.
어제 먹어, 씨.
자, 여기 앞으로 섭니다.
먹고 있니?
자, 이번에는 2인 1조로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사수, 부사수가 돼서 제가 확인을 할 겁니다. 자, 여기 수훈련생 여기서 걸어오고 저희 지시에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저희는 여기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처음에 수하는 낮고 위험 있는 목소리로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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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박다로 신원 확인을 위해 3보 뒤로.
브론즈. 3보 앞으로 아닙니까?
3보 뒤로든 3보 앞으로든 똑같습니다. 신원 확인을 위해서 한 명이 나가야 합니다. 어차피. 그러면은 옆에 있는 부사수는 저는 아직 오고 있는 인원에게 총구를 겨누는 상태로 부사수가 나가서 신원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거는 제가 조준하고 있는 곳을 겹치지 않게 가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부사수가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하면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총구를 내리고 들어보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제가 여러 가지 상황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 있으니 종캠부에 제가 초병 무기 사용 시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2인 1조로 팀을 짭니다.
그 조교님, 그 호이주라서 안 맞습니다.
누가 안 맞습니까?
박다가 짝이 없습니다.
네, 아무도 같이 하기 싫은 거 아닙니까? 됐습니다. 어차피 부사수 역할은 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부족한 인원은 이따가 한 명 추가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161번 훈련병, 162번 훈련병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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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부터 제가 긴급상황에 맞게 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수호님이 사수요?
제가 부사수 하면 안 돼요?
아, 사수해요 빨리.
정지, 정지, 정지. 손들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뭡니까 지금?
정지에 쏘았습니다. 예.
오늘 초병 무기 사용 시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아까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정지, 정지, 정지를 그렇게 빠르게 하면 상대가 어떻게 대응을 합니까?
거의 20분
그 계속 앞으로 오시길래 예.
바닥에 브로펜 생겼습니다.
처음에 정지했을 때도 불구하고 가까이 다가오면 하늘에 위협 사격을 합니다. 그 뒤에 정지, 정지 3회까지 안 됐을 때는 사망하지 않을 장소에 한 발을 발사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지, 정지, 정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문어. 아예 박다로.
아, 상사 강필승이야. 잠깐 저기 점검하러 왔어.
박다로.
점검하러 왔어.
박다로.
점검하러 왔다고.
박다로.
뭡니까? 왜 바로 쏩니까? 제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해보겠습니다. 예.
초병 무기 사용 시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안 죽을 거였으라고 돼 있습니다.
위협 사격 안 합니까? 바로 쏠 겁니까?
쏠 겁니다.
자, 위치 다시 바꿔서 이번에는 162번 훈련병의 사수입니다.
정지, 정지, 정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손들어!
손 내려! 손 들어! 앉아!
전기백기야?
전기백기.
일어서! 앉아! 일어서!
말 잘 듣는데 들여 보내줘야 되는 거야.
162번 훈련병.
115훈련병 김갠지.
원한 푸는 거 같은데 그냥?
좀 뭐 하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지금 어떻게 배웠습니까? 신원 확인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암호를 외쳐야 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주민등록증 확인해. 주민등록증.
정지, 정지, 정지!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박다로!
골드.
박다로!
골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박다로!
왜 옆에 쏩니까? 지금 시선 돌립니까?
박다로!
브론즈.
신원 확인을 위해 3부 앞으로.
나 상사 강필승이야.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박다로!
브론즈.
부사수 뭐해? 빨리 부사수 빨리 가!
165번 훈련병.
165훈련병 김갠지.
161번 훈련병.
162번 훈련병 스컷.
총기 닦았어.
신호 확인 좀 하겠습니다.
총기 닦았어.
신호 확인 좀 하겠습니다. 뒤돌아봐야 돼요. 뒤돌아봐야 돼요. 그 신호 확인 됐습니다.
161번 훈련병. 총기 닦았어.
닦겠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초병 무기 사용 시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내 생명 및 재산을 보호함에 있어서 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161번 훈련병 총기를 그렇게 만약에 시켜줍니까? 죽을 겁니까? 제가 간첩이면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초병은 절대로 자신의 무기를 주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주먹.
165번 훈련가 초소 안으로.
너가 사수해 이씨.
너가 이씨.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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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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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지? 김갠지!
브론즈.
신원 확인해.
맞췄나 보네.
뭐합니까 지금? 지금 저는 지금 가까이 와가지고 이미 제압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제 자는 전우가 쏴줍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암구호도 틀렸고 정지는 몇 번 하라고 적혀 있습니까?
3번입니다.
몇 번 하셨습니까?
5번입니다.
7번 했습니다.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주먹.
오늘의 잘못은?
스스로가 책임진다.
그러면 부사수의 잘못은?
사수가 책임진다.
훈련병 손가락.
손가락.
8대 실시.
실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여덟 대.
다시 하겠습니다. 165번 훈련병 안으로.
안으로?
빡대가리야 똑바로 하라고.
뭐래 못하면서. 정지! 정지! 정지!
또 제압됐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지금?
저는 쐈습니다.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주먹.
방금 전우가 인질로 잡혔었습니다.
저는 바로 쐈습니다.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빵주먹.
전우 책임 안 질 겁니까? 전우가 잡히면 전우 안 구할 겁니까? 같이 127번 훈련병.
구해야 됩니다. 167번 훈련병 빵주먹.
손가락.
숟가락.
7대 실시.
1부터 실시. 한 대, 여섯 대, 일곱 대.
오, 감사합니다.
다시 합니다.
엄청 세게 때리네.
에이 야발려나. 똑바로 안 해?
어차피 지금 내가 정하고 있잖아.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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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빵주먹!
브론즈.
빵주먹에 박 들어오지.
신원 확인해.
맞냐고 그거.
에, 멍청아.
야, 신원확인 3부 앞으로 이 멍청한.
맞고 싶냐? 신원 확인을 위해 3보 뒤로!
군생활 꼬였다 진짜.
뭐합니까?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신원 확인 중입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전우가 조준하고 있으면은 그 앞으로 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빵주먹 훈련병. 뭐합니까 지금?
초병이 말하는데 말대꾸하지 않습니다.
빵주먹 훈련병, 160번 훈련병, 숟가락 준비.
열애시켜!
초병이 말하는데 말대꾸하지 않습니다.
상황에서 빠져나와야 될 것
숟가락 준비.
여기
같습니다.
숟가락 준비.
상사 갈등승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세대에서 지금 7대로 늘어났습니다. 160번 훈련병.
초병한테 말대꾸하지 않습니다. 초병의 권리는 그 누구보다 우선합니다.
더해, 더해.
근데 왜 동기가 총을 조준하고 있는데 그 앞으로 지나갑니까?
멋있다, 멋있다.
총 맞을 겁니까?
지금 초병한테 말대꾸하는 겁니까? 신원 확인 중입니다.
멋있다, 더해.
신원 확인 중.
멋있다, 멋있다.
열대, 열대.
멋있다.
관등 성명!
이리 오십시오. 110번 훈련병.
멋있다, 멋있어.
110번 훈련병.
아직 신원 확인이 안 됐습니다.
진짜 관심병사 같다.
반성하면 안 됩니까? 160번 훈련병.
신원 확인이 안 됐습니다.
167번 훈련병. 167번 훈련병. 지금 7대에서 14대로 불어나기 직전입니다.
덜덜덜덜.
야, 오대기 불러! 이거 아니야! 간첩이야!
167번 훈련병.
간첩 죽여!
167번 훈련병. 자, 이제 더 이상 안 물어보겠습니다. 167번 훈련병.
셋째장아 파이팅! 간첩 등장!
자, 165번 훈련병 앞으로.
야, 간첩이다!
쏴, 쏴, 쏴! 간첩이야, 간첩이야!
간첩이야, 간첩!
165번 훈련병 앞으로.
간첩이야.
간첩, 간첩 맞아, 간첩 맞아.
자꾸 이러면은 다른 동료들이 많습니다.
유아자?
개꿀입니다.
165번 훈련병 엎드려. 지금 항명이야. 불복종이야. 167번 훈련병.
죽었습니다.
이렇게 경계 초소를 근무할 때는 방심하지 않고 총구 조심하고 거수자가 왔을 때는 극히 경계를 합니다. 그것이 자기가 아는 얼굴 혹은 간부 혹은 상사, 지인, 동료, 가족일지라도 의심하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지금 시각 0시 57분 모든 교육은 끝났습니다.
이 새끼 어딜 감히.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조교 카톡 팝니다.
일로와, 이씨.
조교 카톡.
어딜 이 자식이.
어딜 감히.
조교 카톡 판매합니다.
왕처럼 살아, 하루를?
야, 어딜, 이씨. 저 자식이. 일로와, 이씨.
지가 뭔데, 이씨. 지가 뭔데 계속.
이 뭐야, 이씨. 아!